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 마이크가 오늘 좀 좋지가 않네요. 근데 우리 마음은 뭐 지금 굳게 뭉쳐 있는 거죠? 네. 지난 겨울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지난 백이십삼 일 여러분들 정말 대한민국을 위한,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를 위한 그 투쟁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, 정말 저는 눈물 납니다. 여러분들 뵈니까. 여러분들이 정말 거리에서 그렇게 외쳐주시지 않았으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다시 이야기나 할 수 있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이 계셨기에, 어, 정말 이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다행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, 그러나 여러분 지금부터 시작인 거 아시죠? 네. 저는 사실은 어제 제가 드럼통에 갖다 들어갔었어요. 아시죠? 왜 들어갔습니까? 바로 드럼통이 의미하는 게 있습니다. 아시죠? 우리 국민들이 다 걱정하고 있습니다. 무슨 이재명 후보의 예전에 무슨 형사사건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. 대한민국이 정말 이재명 후보가 완전히 지배하는 민주당, 그리고 그 민주당이 지배하는 국회, 그런데 이재명 후보가 만약에 대통령까지 된다면 우리 대한민국이 과연 온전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있습니다. 공포가 있습니다. 그 공포가 드럼통이었습니다, 여러분. 민주당이 좀 아프긴 아픈가 봐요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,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 문재인 정부가 내내 적폐 청산을 외쳤습니다. 지금도 민주당 의원들이 국회 본회의장에서 우리 정당을 향해서 내란 정당이라고 합니다. 내란몰이를 할 겁니다. 저들이 정권을 잡으면. 저희가 그래서 이제 정말 대한민국의 자유 가치를 위해서 함께 뭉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를 위해서 국민들이 국민을 지키겠다고 하면서 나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우리 전한길 강사님과 박소영 의원님 두 분이 공동대표를 해주신다고 들었습니다. 두 분 정말 그, 그 백이십삼 일 동안 엄청 애쓰셨는데 박수 한번 주십시오.
아, 민주파출소 기억하실 겁니다. 카톡 계엄령 기억하실 겁니다. 아, 그렇게 우리 자유는 뺏길 수 있고 침해될 수 있습니다. 제가 드럼통 얘기했더니요, 민주당이 바로 고발한다 그럽니다. 그래서 저도 막 고발하기로 했습니다, 여러분. 아, 국민이 국민을 지킨다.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을 지켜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. 저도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살리는 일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우리 나경원 의원님께 감사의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